안녕하세요. 오늘도 회사 부시고 간다.
민혜 씨, 이것 좀 도와줘.
네, 알겠습니다.
민혜 씨 이것도 봐줘.
넵.
민혜 씨 이것도.
넵. 넵. 네, 정민희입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왜 그래, 민혜야? 무슨 일 있어?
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저 슬럼프가 벌써 온 것 같아요. <laughs>
혹시 너 내일채움공제 알아?
네? 그게 뭐죠?
나 여기서 내일채움공제로 목돈 마련했잖아. 빨리 하라고. 청년 근로자의 중소기업 유입과 자산 형성을 지원하고.
경력과 목돈 마련 두 마리 토끼를 잡아.
청년들에게 큰 힘이 되는 팔십만 명이 가입한 내일채움공제.
몰라요?
몰라요? 내일채움공제 가입한 사람?
어, 저요.
야, 너도?
저도 하고 싶어요.
너도 가입하는 게 어때?
나도 가입하고 주위 사람들 가르쳐줘야지.